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훨씬 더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먼저 올라오고 난 다음에 코스닥이 이제 키맞추기로 따라가는 그런 장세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이제 씨피아이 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제 시장에서 원하는 거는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기대치만 나와준다면 이천오백 이쪽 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오른쪽 궁뎅이를 들고 올리는 이제 쌍바닥 패턴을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궁뎅이 들고 올리는 쌍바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씨피아이 지표가 좀 잘 나와주기를 좀 기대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평선이 육십일 선이 밑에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흐름이 나오려고 그러죠. 오일선은 뚫고 나왔고 십일선은 밑에 돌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강력한 지지라인이 좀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도고요. 음, 당장 뭐 여기를 도망간, 어, 돌파해서 이제 막 달린다는 그런 뜻은 아니고, 씨피아이 지표가 잘 나오면 일단 이천사백 돌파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이천오백 돌파, 돌파는 늦으면 이월 일일날 어, 에프오엠씨 이후에 넘어갈 수 있고, 빠르면 뭐 그전에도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시장은 여전히 바닥권이라는 것만 좀 확인, 어, 확인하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절반 정도 올라온 거죠. 원래 시장은 뭐 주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한번 그림을 좀 그려드릴게요. 어, 자, 여기서 급락하고 난 다음에 시장이 절반 이상으로 끌어당겨 올라왔죠. 그죠? 절반 이상까지 올렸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안 깰 가능성이 무진장 높은 겁니다. 여기도 안 깰 가능성이 높은 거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쪽 저점을 깨진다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눌러놓고 어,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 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종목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일단 원전주는 그 두산 에너빌리티를 기준해서 잘 보유하고 가보시고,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 이만큼 올라간 거잖아요. 예, 일 차 파동이죠. 여기서 음, 바닥 나오고 눌러놓고 이 차 파동으로 이렇게 하면 한 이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좀 갈 수 있다. 요, 요 파동기를 대면 되죠. 이렇게 네모나게. 예, 그죠? 다음 목표치는 여기. 예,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까지는 원전주 하나도 안 파셔도 되고, 원전주가 다음 달에 어, 체코 수주, 네, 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어, 뉴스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증권가에서 찌라시 돌고 있으니까 원전주 잘 보유하고 가시고요. 없는 분들은 뭐 눈치껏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애매모호하죠, 그죠? 여기 만 오천 원 있을 때 사셨으면 참 좋았을 건데 여기서 벌써 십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자, 그렇고 어, 씨피아이 지표가 잘못 나와서 시장이 출렁거려서 눌러준다면 절호의 기회를 좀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렇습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그냥 넘어가고 원전주는 계속해서 고를 하시라는 거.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원 여기까지는 원전주는 모두 다 홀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갈 거는 삼강 엠엔티도 이제 저점이 좀 잡혔죠, 그죠? 보시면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예, 이것도 지금 구간에서는 이만 원 밑에서는 뭐 저점 매수 가능하고, 이건 이만 천 원대 오면 엄청 저항을 받을 거예요. 이만 천 원 오면 한번 또 조절했다가 또 내려오면 또 다시 잡는 이런 전략으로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고, 폐배터리 종목은 정말 한 종목 정도 바닥권에 있는 거 매집하시면 좋은데, 제가 뭐 일요일날 상황 봐가지고 종목 알려드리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씨피아이 지표 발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뭐 그 안에 도망가면 어쩔 수 없고, 차후에 제가 종목은 하나 정도는 좀 알려드릴게요. 어, 단기매매 종목 넘어가면 이제 핑거스토리. 자, 핑거스토리 패턴이 양음양 패턴 오늘 양봉이 나오긴 나왔는데 오일선을 뚫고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죠? 예, 뚫고 나가지 못했고요. 내일 혹시라도 오늘 고가를 뚫고 나가면서 오일선 돌파가 나오는지 보시면 되고, 여기 저점을 이탈하면 손절로 아, 딱 잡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만 원 돌파 보고 매도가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한 십 퍼센트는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있게 좀 보세요. 오늘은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매수를 보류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투파워, 이거는 제가 좀 아까운, 그냥 보내기 굉장히 좀 아까운 종목인데, 원전주 중에서 없는 분들은 지투파워 한번 보시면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손절가를 짧게 잡는 방법도 있고 밀리면 모아보는 방법, 뭐 두 가지 전략을 세울 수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짧게 손절가를 어, 잡는 것도 한번 좀 잡아드리면 매수가를 올릴게요. 예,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육백 원, 손절가는 팔천이백구십 원, 이렇게 짧게, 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 이렇게 보셔도 되고, 뭐 좀 넉넉하게 팔천 원 이탈 잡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모아보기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전주는 꼭 한 종목 정도는 보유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자연과환경, 어, 요거 한번 아래꼬리 근처에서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오늘 어제 종가 무렵에 이제 매수해서 어, 메디프로 오늘 급등 나올 때 차익 실현했고요. 여기서 걸어놓은 게 천육백팔십 원에 걸어놨는데 천육백팔십오 원에서 뛰쳐 올라가 버려서, 네, 어제 종가 무렵에 산 것만 차익 실현하고 좀 나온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법 전수 배우신 분들은 오늘 장중에 휴마시스, 휴마시스가 요 눌림목에서 딱 들어가서 삼 퍼센트 뛰기 단타 정확하게 이제 치고 빠지는 정도 이렇게 보셨고요. 아, 봤고요. 이 휴마시스도 이것도 노릴만해요. 이것도 나온 손저가입니다. 만 칠천 원 손저가 딱 잡아놓고 눌러주면 만 팔천 원 밑에서는 한번 공략도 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그냥 기술적으로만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핑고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음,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돼서는 이제 씨피아이 지표 발표되고 나서 금요일날 시장이 뭐 별 영향을 안 받는다면 그때는 제가 음, 폐배터리 종목 바닥권에 기고 있는 거 하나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점권에 모아불문 종목으로 해서는 게임주 중에서는 웹젠이 좀 제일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웹젠. 이게 이제 손바뀜형 캔들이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 예, 주가는 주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올라온 게 하나도 없어요. 오만 원에서 지금 만 칠천 원까지 내려오고 나서 올라온 게 하나도 없죠. 어. 자, 여기서 거래량은 예, 잔뜩 터트린 게 얘잖아요. 그럼 이제 몸통, 몸통 이렇게 생겨 있고, 여기 시가를 계속 지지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아직까지 여기 고점을 못 넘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모아서 이거 넘어갈 때까지 그냥 고하는 거예요. 예, 넘어갈 때까지, 이 고점을 넘어갈 때까지. 예, 분할 매집해서 고를 하시면 좋은데, 매수 영역은 제일 좋은 거는 여기 종가 만 육천사백 원인가? 어, 만 육천오백 원이야. 여기서 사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제 잘 개기셔가지고 이쪽 넘어갈 때 분할 매도 하시면 이렇게 되는 전략인데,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 내려오면은 만 육천오백 원, 어, 부터 만 육천 원 사이 여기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게임주 보시면 되고, 이제 해상 풍-, 풍력주는 이제 상가에 보시면 되고요. 예. 원전주는 두산에너빌리티를 기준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폐배터리는 제가 일요일날 좀 한번, 예, 잡아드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어제 그런 그 얘기 해드렸었는데, 지금 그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주들이, 어, 이번에 뉴스 터뜨리면서 이번에 이제 갑자기 훅 하고 개불어 뛰면서 올라갔잖아요. 다음 후속타가 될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초에 아니면 월요일, 월요일 정도 빠르면 한번 튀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 테마, 급등할 테마 지금 매집하고 있으니까 내일이 목요일이죠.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매집 완료를 해야 됩니다. 어, 어, 저기 원전주처럼 지금 요 바닥권에 있다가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 매집 중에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좋은 기회에 예, 같이 한번 참여해 보시고, 문의, 아, 궁금한 건 여기다 문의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요. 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금방 올라갈 종목입니다. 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한 종목 더 보는 거는, 자, 요거 패턴주로 하나만 좀 더 해볼까요? 양음양 패턴인데, 아, 그리고, 어, 이 얘기를 안 했네. 이, 이 종목 어디 갔냐. 벨로프를 놓고, 제가, 저희가 어제 이거 두 탕 쳤다 그랬죠? 얘는 잘 보셔야 될 게, 양봉, 음봉, 양음양이죠. 쉽게 해서 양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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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 내일 한번 들어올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은, 저희는 어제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차익하고 내려오면 또 사서 또 여기 최고가 천육백구십 원에 매도했다 그랬죠. 그죠? 예, 오늘 여기서 또 들어갔습니다. 여기 장중 여기 최저점 근처에서, 예, 여기서 또 들어갔어요. 약간 수익권에서 마감이 됐고요. 어, 양음양, 양음양. 이거는 이제 육십일선이 이렇게 돼 있고 이십일선이 여기로 올라오잖아요. 아직 시세 안 끝났습니다. 저는 이거 또 넘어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일단은 짧게 단타로 보긴 볼 겁니다. 예, 요런 패턴, 어, 하나 보면, 자, 인성정보도, 인성정보, 그 다음에 그 핑거스터디 다 그런 패턴에 들어가요. 다음 양봉에서 이제 양음양 양음 움직이다가 한번 튀어가면 급등 나오는 이런, 요런 패턴에 들어가는데, 비슷한 걸로 해서 인성정보 좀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단타로만 짧게 보세요. 예, 인성정보. 자, 어제 음봉이 이제 오일선을 이탈시켰다가 오늘 갑자기 갭 띄우면서 바로 땅 때리면서 올라갔죠. 이거는 이 앞에 고점을 한번 넘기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그럼 손절가는 좀 짧게 잡고 보시면, 어, 이천백 원 잡아놓고 내일 한번, 예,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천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오십 원, 손절가는 이천백 원 짧게 잡고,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핑거스토리는 오일선 돌파하는지 잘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좀 뭐 이제 다음 테마, 그러니까 원전주처럼 밑바닥에서 기고 있다가 지금 여기서 막 기고 있어요. 지금 기고 있는데 급등 나올 종목, 어, 지금 매집하고 있으니까 꼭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다 알려드리니까, 예, 내일 뭐 하고 이틀 안에 매집을 좀 알려야 된다라는 거, 예, 꼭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